세상에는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들으면 위로가 되고 기분이 좋아지는 소식만 골라서 전해드리는 채널, 여러분의 야그톡입니다. 오늘 하늘처럼 여러분의 시간도 환하고 즐겁기만 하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그톡 인사드려요. 오늘 하늘은 어쩌면 이렇게 예쁘던지요. 이렇게 하늘빛이 곱고 맑은데 심심하지 않게 얇은 듯 고운 흰 구름이 수를 놓은 기분 좋은 하늘을 보여주고 있어 가을을 느끼게 했는데요. 올해 2024년을 정말 쉬지 않고 달려온 우리의 히어로도 잠시 시간을 멈추고 이렇게 고운 하늘을 올려다보면서 마음의 휴식을 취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참 좋겠습니다. 순딩순딩하고 귀여운 모습이 형아를 꼭 닮은 시월이도 함께 곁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는 모습은 상상만 해도 행복한 그림이 되는데요. 야그톡이 누리는 예쁜 가을 하늘에 이 편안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우리의 히어로도 누렸으면 참 좋겠다는 마음이 드는 것을 보면 야그톡도 이젠 가수 임영웅을 아들처럼 사랑하게 된 것 같지요. 거기에 또 오늘 아침 우리들의 마음도 가을 하늘처럼 맑고 고운 하늘빛으로 물드는 행복한 소식도 들어와 있는데요. 9월 24일 9시 기준 영화 순위를 살펴보았더니 와, 드디어 우리의 가수의 실황영화 임영웅 I'm Hero 더 스타디움이 누적 관객 30만 372명을 기록하고 지금도 진행 중이더라고요. 개봉 27일 만에 30만을 달성한 놀라운 기록은 영웅시대에게는 또 하나의 기쁜 소식이 되겠고요. 이렇게 날씨도 선선해져서 지난 더위에 힘들었던 일들도 다 잊어버리게 만드는데요. 올 한 해 우리에게 영웅이 있어 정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우리가 행복했던 만큼 수고 많이 한 우리의 가수 임영웅에게 더욱 고마움을 느끼면서 우리 가수 임영웅이 매일매일 이렇게 오늘의 하늘처럼 환하게 밝게 빛나면 좋겠습니다. 누적 관객 30만 돌파를 기뻐하고 축하하면서 오늘도 야그톡은 덕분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